주말 아침 일곱 시부터는 오전반, 오후 네 시부터는 오후반 DJ 래피 드라이브 뮤직입니다. 라떼 뮤직 할 건데요. 옛날 노래 들으면서 옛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 자, 여러분 방학이 끝나가잖아요. 오늘의 이야기 주제, 일단 여름방학 오에스티, 새학기 새 출발, 설렘 반, 그리고 방학이 끝나가는 아쉬움 반.
걸음 또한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여름방학이 끝날 때마다 자동으로 재생되는 나만의 오에스티 플레이리스트 있잖아요. 공유해 주시고 개학 전에 내 모습 공유 좀 해주십시오. 일기 이거는 얘기 우리가 많이 하니까 일기 얘기는 빼고, 개학 직전에 나의 모습,
가득 까지 왔네요. 남들
이런 이야기들, 그리고 나만의 여름방학 오에스티 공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샵 일공삼오 번입니다. 짧은 건 오십 원, 긴 거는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옛날에 금잔디
교통정보도 있네요. 김은영님, 서울 양양고속도로 북방 일 터널 많이 밀리고 있어요. 부근 지나시는 분들 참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라떼 뮤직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몇 곡 듣고 여러분의 신청곡을 만나볼게요. 심수봉, 미워요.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 보고 싶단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세월은 자꾸 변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술잔을 붙잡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남자 남자 남자의 눈물이 미워요.
여름방학 끝나갑니다. 여러분의 여름이라는 책, 그 마지막 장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습니까? 추억을 더듬어 보면서 개학 직전의 내 모습 떠올려 주시고,
마르고
그리고 나의 여름방학 오에스티 노래들 공유해 주십시오. 샵 일공삼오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거는 백 원, 고릴라는 무료.
언젠가는 찾아주겠지 산 넘고 바다 건너. 어젯밤 꿈에 당신을 보았죠. 다시 한번 뜨겁게 사랑을 해주던 마지막 그 모습이 오늘 밤 또 나를 울리네. 남자 남자 남자의 작별이 미워.
자, 여러, 여러분의 여름방학 직전, 아, 여름방학이 끝나고 개학 직전의 모습들 한번 보겠습니다. 이순자님, 개학 전에 다슬기 줍고 동네 오빠들과 함께 공 대신에 사과를 던지고 잡으면서 물놀이 했어요. 와, 사과 던지다가 이 잘못하면 맞을 텐데. 어민님, 라떼는요 개학 직전 탐구생활 열심히 썼던 생각나네요. 탐구생활 오랜만이네요.
그땐 외롭고 쓸쓸한 여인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먼 길을 떠나가네.
이치현과 벗님들, 집시 여인.
때론 고독에 묻혀 있다네. 하염없는 눈물 흘리네. 밤에는 별 보며 낮에는 꽃 보며 사랑을 생각하네. 내 마음에도 사랑은 있어. 난 밤마다 꿈을 꾸네. 오늘 밤에도 초원에 누워 별을 보며 생각하네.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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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집시 여인 내 마음에도
윤미용님, 개학 직전 곤충 채집하러 막 다녔죠.
꾸네.
이선호님, 개학 직전에 벼락치기로 밀린 방학 숙제하는 거 국룰 아닙니까? 특히 가족신문 만들었던 기억이 나요.
생각하네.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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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집시 여인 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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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인 끝이 없는 방랑을 하는 밤에는 별 따라 낮에는 꽃 따라 외로운 집시 여인
구지원님, 라떼는요 개학 직전에 항상 미용실에 갔습니다. 그래요. 방학 내내 머리만 기르고 있다가, 그쵸? 아, 요거 좋네요. 개학 직전에 미용실 가기. 삼칠구일 번님, 저는 아이들 등교 시간에 교통 지도를 하거든요. 오늘로 삼 주간의 여름방학 끝났습니다. 내일 개학이에요. 손자처럼 귀여운 녀석들 만날 생각에 벌써 행복해집니다.
장미꽃 한 송이
민혜경, 그대 모습은 장미.
그대의 옷깃에 꽂아주면 너무나 어울려. 눈이 부셔 똑바로 쳐다볼 수 없어. 우, 장미꽃 한 송이 살며시 손으로 만져보면 너무나 따가워. 눈이 부신 장미는 그대 모습인가. 멀리에서 보면 다정하지만 다가서면 외롭게 해. 아쉬움만 주고 뒤돌아서서 나를 다시 유혹해. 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 그대 모습은 장미. 오늘도 그 향기로 머물다 떠나가는 그대 모습은 장미. 그대 모습은 장미.
자, 올여름도 이제 마지막 페이지를 향해 가고 있어요. 방학도 끝나갑니다. 여러분의 방학, 뭐 이번 방학이 됐든 어린 시절의 방학이 됐든 방학은 어땠습니까? 개학 전에 내 모습 한번 떠올려 보시고, 라떼, 아, 라떼는 말이야 개학 직전에 이랬지. 그리고 나만의 여름방학 오에스티 노래들도 공유해 주십시오. 샵 일공삼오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거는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박남정, 널 그리며.
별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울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거니네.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
박희자님, 방학 숙제에 풍경화 그림 그리기 있었어요. 저는 이상하게 색칠을 하다 보면 까맣게 돼서 언니가 다시 그려줬던 게 생각나요. 언니 고마워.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구귀영님, 그림 일기 개학 전날에 옆집 친구 미순이한테 그림 일기를 빌려서 그대로 제출했다가 선생님한테 딱 걸렸어요. 손바닥 많이 맞았어요. 이현숙님, 저는 평소 친하게 지내지도 않았던 친구에게 과자를 사주면서 밀린 방학 숙제 열심히 베꼈어요. 자, 조용필의 모나리자 듣고 여러분의 신청곡으로 넘어갑니다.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잡을 수는 없는 걸까. 미소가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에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오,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문자번호 공팔삼팔 번이 라떼는요 방학이 끝나면 새 공책을 나눠주던 게 생각나요. 이선자님, 저는 탈 만들기가 떠오르네요. 수수깡으로 만들기 했던 생각이 나요. 이하나님, 저는 방학 숙제로 요구르트병으로 만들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로봇도 만들고 배도 만들었죠.
심신희님, 삼십 년 전에 여름방학 때 같은 과 동아리 친구들과 함께 농촌 봉사활동 갔습니다. 시골에 가서 밭에 김을 메었더니 새참으로 삶은 옥수수를 주었는데 하, 어찌나 맛있던지요. 밤에는 기타를 꺼내서 다 함께 박수치면서 놀았던 추억이 생각나네요. 이때는 진짜 기타가 필수품이었는데 그쵸? 문자번호 구이구칠 번님, 라떼는 방학 끝자락에 친구들이랑 냇가에 가서 신나게 물놀이를 했죠. 지금 제 아들이 친구들이랑 바닷가 갔는데 견후야 조심히 와라. 자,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여름방학 오에스티 접수 받으면서 라떼 그때 그 시절 방학의 끝자락 개학 직전에 뭐하고 계셨습니까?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신청곡 하실 때도 사연과 함께 하셔야 좋습니다. 자, 그럼 신청곡 만나볼까요? 김민수님, 이십 대 사회초년생 때 강원도 강촌에서 친구들과 첫 여름휴가 보내면서 밤새 들었던 노래 라종민의 Say Yes 신청합니다 하셨네요. 이정숙님, 라떼는 방학숙제 라면 봉지로 방석을 만들기도 했답니다. 라면 봉지로 방석 만드셨군요.
아무도 사랑할 수 없을 것만 같았던 다친 내 맘에 문을 열어준 그대는 숨쉬는 것마저도 힘겹게만 느꼈던 지난 날들의 긴 잠에서 날 깨워주었지. Oh, 뒤돌아보면 아픈 기억이 아직 눈물로 남아있지만 내게로 다가와 say yes, 너만을 사랑해 say yes. 그냥 이렇게 내 곁에 머물러 줄 수 있다면 그대 안에 내가 say yes, 내 안에 그대가 say 외롭던 지난 날을 이제 함께 나눌 거야.
박희자님, 방학 때 꼭 해야 하는 거 있습니다. 목욕 가는 거죠. 저는 목욕탕 말고 친구들과 계곡에 수영하러 갔습니다. 정말 그립네요. 친구들아 보고 싶다 하셨는데요. 일요일 오후반에, 오후반 몇 시부터 시작합니까? 네 시부터 오후반 하잖아요. 일요일 오후반에 제가 코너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안물대전. 안부를 물어보고 싶을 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대전 대신 전해드리는 코너.
아직 눈물로 남아있지만 내게로 다가와 say yes, 너만을 사랑해 say yes. 그냥 이렇게 내 곁에 머물러 줄 수 있다면 그대 안에 내가 say yes, 내 안에 그대가 say yes. 외롭던 지난 날을 이젠 함께 나눌 거야.
김광수님, 수수깡으로 안경 만들었던 분 선. <laughs> 수수깡 안경. 정은숙님, 여름방학 숙제를 남동생에게 부탁할 때 그동안 모아둔 돼지 저금통을 줬던 기억이 납니다. 덕분에 여름방학 숙제는 하나도 걱정이 안 됐어요. 동생아, 내 여름방학 숙제하느라 고생했어. 자, 오승민님의 신청곡입니다. 예전에는 라디오 들을 때 주파수를 돌려가면서 맞춰서 들었죠. 그리고 젓가락질 못하면 꾸중 들었고요. 요즘은 교복도 반바지 아닙니까? 디제이 디오씨의 머피의 법칙 신청합니다 하셨네요. 오늘 라떼 뮤직은 나만의 여름방학 오에스티 신청곡 받으면서 개학 직전의 내 모습 떠올리는 시간 갖고 있어요.
친구들과 미팅을 갔었지. 뚱뚱하고 못생긴 애 있길래 와, 쟤만 빼고 다른 애는 다 괜찮아. 그러면 꼭 걔랑 나랑 짝이 되지. 내가 맘에 들어 하는 여자들은 꼭 내 친구 여자친구이거나 우리 형 애인, 형 친구 애인, 아니면 꼭 동성동본.
세상에 어떻게 이럴 수가. 나는 도대체 되는 일이 하나 없는지. 언제쯤 내게도 기가 막힌 그런 눈부신 여자친구 하나 생길까. 세상 모든 게 다 내 뜻과 어긋나 힘들게 날 하여도 내가 꿈꿔온 내 사랑은 널 위해 내 뜻대로 이루고 말 테야.
유재희님, 저는 여름방학 끝나기 전에 부모님께서 놀이동산에 꼭 데려가셨어요. 그때는 자연농원이었죠. 솜사탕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그때가 그립습니다 하셨네요. 이갑조님의 신청곡 만나볼까요? 제가 팔십 년대 대학생 시절 특히 여름에 음악다방 디제이에게 많이 신청했던 노래 신청합니다. 진추하 아비의 노래 One Summer Night 보내드릴게요. 강복희님, 저는 방학 숙제 걱정 안 하고 밖에서 놀기만 해서 까만 얼굴에 눈만 반짝반짝한 모습으로 개학을 맞이했죠.
One summer night, the stars were shining bright.
One summer dream made for fancy winds.
That summer night, my whole world tumbled down.
I could have died
If not for you, each night I pray for you. My heart would cry for you. The sun won't shine again since you have gone. Each time I think of you, my heart would beat for you. You are the one for me.
Set me free like sparrows up the trees.
Give a sign so I would ease my mind.
Just say a word and I'll come running wild. Give me a chance
To live again. Each night I pray for you. My heart would cry for you. The sun won't shine again since you have gone. Each time I think of you, my heart would beat for you. You are the one for me.
문자번호 삼칠공오 번님, 방학 숙제로 우유팩으로 냄비 받침대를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구구구구 번님, 박준우입니다. 어릴 때 친구들과 방학 끝자락에 탐구 생활 몰아서 한 기억이 나네요. 티 안 내려고 펜을 바꿔가면서 했죠.
자, 문자번호 칠공구공 번님의 신청곡이 마지막 곡이 되겠네요. 라떼 뮤직의 마지막 곡입니다. 여름방학 때 해수욕장에 가서 놀려고 살 빼려고 하면 엄마가 꼭 야야 통통하니 얼마나 예쁜데 살을 빼노 하셨던 게 떠올라요. 예쁜 수영복은 포기하고 그냥 반바지에 반팔 입고 놀고 왔었죠. 올해는 살 좀 빼보자고 저한테 경고 보냅니다 하시면서 타샤니 노래 <laughs> 신청하셨네요. 경고.
Cause the party ain't a part two, we run through it. Jigga baby T and the T's what? What? Party ain't a part two, we run through it. What? Yeah, baby T. Come on.
네가 몰랐니 우리가 만난다는 걸. 너와 그는 이미 다 끝났잖아. 왜 또 그를 흔들어 날 가서 뺏어가려 해. 이제서야 그가 필요해졌니.
나와 나만의 baby boo 사랑은 for life. 너는 막을 수 없어 웃는 Bonnie and Clyde. Number one, two, three, go. 하늘 끝까지 너의 단 한 번의 기회는 끝나고 말았지. 그래 쉽겠니? 너와는 거까지 너 했던 네 말하다. Now you left with nada. 이제 내가 다가오는 것만 love. Say goodbye to my baby when we pass you by.
네가 그를 버린 걸 알아. 아직 냉정히 넌 떠났었잖아. 너 때문에 헤매던 그를 위로했던 건 바로 나야. 생각해봐 그의 맘을 내게 상처받은 뒤로 얼마나 힘들었을지.
Yeah, come on.
이제서야 너의 그늘을 벗어나 나는 내게 맘을 열게 된 거야.
Uh, uh, baby, hit me one more time.
이러면 안 돼. 그에게 다가오지 마. 그의 사랑받을 자격 없어.
Uh, what, what?
네가 필요할 때만 넌 그를 찾아오잖아. 이제 내가 너를 용서할래.
자, 선물 드리겠습니다.
Uh.
정은숙님, 구구구구 번님, 강복희님, 오팔일사 번님 네 분 선물 드릴게요. 정은숙, 구구구구, 강복희, 오팔일사 네 분. 어디로 가야 됩니까? DJ 래피의 드라이브 뮤직 홈페이지 가셔서 당첨자 확인 게시판 확인하십시오. 또 들어가신 김에 우리 구월 십삼일에 하는 공개방송 방청 신청 게시판도 한번 둘러보시고.
ninety-nine.
송보경님, 라떼는요 박물관 다녀온 체험 후기 많았어요. 어릴 때 억지로 갔던 국립박물관, 지금은 줄이 많이 서 있던데요. 문화 강국이 된 듯해서 뭔가 뿌듯합니다. 여러분 잠시 후 삼 부 사 부 요즘에 핫한 코너죠. 전국 모두 자랑. 자기 자랑, 사람 자랑, 지역 자랑 다 좋지만 제일 좋은 것은 코너 부제가 활활활 프로젝트 아닙니까? 살리자 살리자 살리자. 무엇을? 자영업을 살려야 됩니다. 여러분이 추천하고 싶은 가게, 스스로 본인 가게 추천해도 되고 가게 이름 그냥 저한테 다 보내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소개해드립니다. 잠시 후 삼 부에서 또 만나요.
Uh, uh.